강해지려는 자와 막으려는 자, 숨막히는 신경전. <laughs> 가자!
가자.
오케이, 본주님 가자고 하셨어요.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의미 있는 탈날 갖고 싶다고 하셨거든요. 아우둠라랑 드조포그를 뛰어넘는 의미 있는 탈날 뽑아봅시다. 둥둥 전설어 하! 하! 놀랐어! 자, 우리 본주님 오늘 또 이렇게 10개월, 제가 알기로는 10개월 만에 재방문해 주셨는데 아유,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전설 꼭 가져가시길 바래요. <laughs> 저는 바로 보기 누를 거예요. <laughs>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와, 제발. 의미 있는 탈날 토스크 무라이 나와줘라. 3, 2, 1 전설 가자. 야! 이거죠! 자, 의미 있는 친구야! <laughs> 드조폭을 있는 건데 의미 있는 시나트라인가요? 아, 정말로? 아, 진짜 씨.
캬, 그래도 good.
아, 네, 그래도 일단 성공! 축하합니다. 자, 일단 하나 더. 혹시 하나 더 있나 보자. 3, 2, 1. 우와! 여러분, 두 개야! 이건 장판이야! 장판, 빨간 점 있잖아. 설마. 우와! 우와! 여러분, 오늘 합성 미쳤는데요? 와! 건방진 다정이 전설 뽑았냐고? 뭘 건방져요, 진짜로. <laughs> 야, 축하합니다. 일단은 전설이 두 개나 나왔어요. 와, 진짜 미쳤구만. 와, 브람팍씨가 근데 없었나봐요. 의미 있는 탈날. <laughs> 네, 다 나왔네요. 신화도전할 수 있는 두조포그가 의미 있는 장판. <laughs> 아, 일단 축하합니다. 와, 오늘 합성 미친 거 아니야. 나 이렇게 두 개 뜬 적 처음이야. 아, 나 요즘 진짜 미쳤다, 진짜. 이거 어떡하지, 이거? 여러분, 저 요즘 진짜 미쳐버리겠네, 이걸. 아, 나 요즘 너무 감당이 안 되네, 진짜. 와, 씨, 일단 축하합니다. 자, 아바타 갑시다. 야, 아바타도 3트거든요. 와, 이걸 진짜 내가 제가 이제 감당이 안 되네요. <laughs> 정신 차려. 바로 아바타까지 가볼게요. 아바타 지금 홀수여가지고 본주 7장이거든요. 오늘 8장판 갑시다. 모뎀스댐, 모뎀스댐 갑니다. <laughs> 아, 손바닥 뎁다 크네 이러네. 나 손 작아. 자, 아무튼 가볼게요. Let's go! <laughs> 와, 아바타까지 뜨면 오늘 진짜 레전드인데. 오, 씨, 좋다. 자, 본주님 준비되셨어요? 이것도 바로 보기 갑니다. 이것도 뜰 것 같아. 아, 씨, 오늘 대박인데. 자, 갑니다. 3, 2, 1. 아바타 가자. 예! 잠시만요, 여러분. 어떤 제 자신이 지금 감당이 안 되네요. 이거 어떡하지, 진짜. 나 오늘 어떡하지? 이것도 떴어. 이게 맞아? 난 내가 감당이 안 된다. 잠깐만. 와, 씨, 미쳤는데. 지금 벌써 전설 3개야. 오늘 나를 잘 잡으신 것 같다. 그니까. 쟤는 원래 똥손이잖아. 이러네. 아니야, 나 요즘 잘 나온다고. 진짜. 와, 혹시 다음 분 없냐고요? 한 분 있어요. <laughs> 자, 일단 잠깐만요. 설마 또 있는 건 아니겠지? 아, 한 개. <laughs> 와, 일단 축하합니다. 어떡하니. 이게 왜 있어? 장판이 안 깔려. <laughs> 신화 가자! 아, 잠깐만, 이걸 어찌한다? 아, 골치 아프네. 근데, <clears throat> 이제 6만, 일단, 아우, 설재님. <laughs>
아니, 퐁퐁극복 감사합니다. 걍 올확정 해주세요.
아우, 본주님! 퐁퐁 극복! 아니, 이 본주님이 작년에 6트를 들고 오셨는데 제가 다 실패했었거든요. 오늘은 3개나 성공했어요. 드디어 뛰어넘었습니다. 일단 오락정 할게요. 와, 일단 축하드려요. 근데 본주님 투력이 있지. 이제 63,000이잖아요? 이제 신화를 바라봐야 될 투력이긴 해요. 신화 준비하셔야 될 투력이긴 해. 이제 오늘 한 발자국 가까워지셨네요. <laughs> 아, 그래서 네. 와, 이거 축복받으냐? 자, 일단은 너의 중복이긴 하지만 이제 하나씩 이렇게 모아가지고 또 신화도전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아, 그래도 축하합니다. 3개나 나오다니. 와, 오늘 탈 것이 진짜 미쳤네. 헉, 하나 더 나오면은 방오에 반모뎀이야. 이거 미쳤는데? 무경상도 확정할게요.
무경상 오늘 전설 도전을 못해서 근데 조금 아쉽다. 그래도 여기서도 오늘 장판 까셨고, 조금 있다가 하나 더 모으면 이제 이때 또 하나 까시고, 신화도전으로 더 크게 말아먹으려는 그림인가요? <laughs> 아, 무슨 소리세요. 아, 오늘 야무지게 성공했다. 아, 본주님. 자, 드디어 퐁퐁 극복하셨습니다. 축하드리고요. 아, 잘 나와서 기분 좋네. 근데 제 진짜 지금 역사상 합성 이렇게 잘 나온 적이 처음이에요. 미쳤는데? 나 진짜 물 올랐다.